능력은 말 안 할래. 재미없어서.
아, 씨발!
와, 뭐길래 능력을 말을 안 한다는 거야?
존나, 진짜, 존나 지구지구하네.
플래시가?
어, 끝났어. 윤중아, 적으면 끝났다.
이건 이겼다. 아니, 형 나가. 나 혼자 할게.
유열이 형 적으면 끝났다.
아, 적으면 끝났어. 소리 질러, 적으면.
나 저그야, 매력이.
저그야, 저그. 뭔데? 오케이. 아, 끝났네. 여유있게 밥 시켜야겠다.
너는 뭔데? 어, 나가도 돼. 그냥 나가!
잠깐만, 밥 시킬게.
꼴도 보기 싫어. 능력 말하라고 면상 찍어버리기 전에 이 박면상아.
예.
네.
매력이 오늘 잘 뽑네, 근데.
이거.
아, 오케이.
화나게 하지 마라.
아니, 주문했어, 주문. 왜 이렇게 못 기다려?
궁금해서 그러지!
능력은 말 안 할래. 재미없어서.
아, 씨발!
와, 뭐길래 능력을 말을 안 한다는 거야?
존나, 진짜, 존나 지구지구하네.
플래시가?
근데 저럴 때 현상금이 많거든?
아하.
됐어?
이러다가 저,
오케이.
아, 왜 굳이 물어봐가지고 게임 벌써 재미없게. 결말 알면 재미없으니까 내가 형한테 늦게 말한 거지. 형이랑 재밌으라고.
완전 영화라고 말을 했어라.
아, 돈 존나 안 모이네. 9시 원래 이래? 왜 이렇게 족같냐?
아, 9시 원래.
모르겠네.
애매하다.
딱 말할게.
야, 프로토스 왜 서치를 안 와? 너한테 왔다 갔냐, 혹시?
어, 왔다 갔어, 왔다 갔어.
아, 그래?
어, 복순이 반갑다.
2분 탱크! 10시.
입구 터지기 걸렸다.
2분 탱크?
2분 탱크라는데? 그냥 죽었는데?
아, 입구 터지게 뒤져놓고. <laughs> 이분 탱크래.
2분 탱크야, 그래.
뭐라지, 쎄.
두열이 낚였는데?
오케이.
두열이 석이 나가겠는데.
오케이든 해볼게, 매력이. 오케이든.
이전이 어서와라.
야, 멕시코 타코 저런 새끼는 책임 줘라. 타기 버러지 같은 새끼.
오케이.
개 같은 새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저거.
근데 저건 bionic 하겠지?
유난히 형, 어! 유난히 형 상대 저거.
링쌈 세미만 쳐라, 윤중아.
나 그거 왜 이렇게 잘해?
아, 잠깐만, 씨발.
진짜 못 싸운다, 윤중이 형.
뭐야? 윤중이 형 뭐해?
아.
아, 처음에 너무 두들겨 맞았어요. 아, 씨발.
6링 대 8링 싸움 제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지랄하는구나, 지랄을 해.
아, 내가 능력 하나 뽑았잖아, 형. 이걸로 퉁쳐.
유령아 뽑았다고?
맞아!
현재야, 형은 진짜 열심히 해서
아니, 못 싸워도 되잖아. 능력으로 승부하면 되잖아, 형, 이렇게.
아, 그럼!
아, 수비만 할게.
아, 나가 재미없으니까. 나가, 너 재미야.
터트려줘, 터트려줘. 탱크 여기 왔는데?
뭐야, 저건?
짐승이긴 하다.
아,
유난 형이 잘한다.
잘한다고요? 맞아? <laughs> 야야야. 아, 내가 1, 2 부숴줄게.
링만 잡어. 끝났으니까. <coughs> 프로 잡어. <coughs> 프로 잡으라고, 이 개새끼야!
와우!
아, 그럼, 이거 5천 마리야.
500마리 잡았다, 형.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서치, 12시 서치.
끝났잖아. 가만히 버티기만 하자.
아, 탱크 언제 왔어?
스카웃일 수도 있어.
유난히 형 죽는데, 우리가?
아, 그럼. 야, 기본 유닛 뺏기, 이런 거 조심해라. 그런 것만 조심하면 질 것 같진 않은데.
어떻게 생각해, 유난히 형? 우리가 진 거 같은데?
12시 피고정이었네. 버러 이 새끼야. 니가 좀 왜 전, 찍어보니까 좀, 씨발, 진짜 게임 그딴 식으로 할 거야?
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졌구나.
뭐야, 아니, 저거 맨날, 조용히, 그, 유난히 형한테 하는 거.
어쩐지 존나 크게 지더라, 씨발.
아, 씨발 새끼. 뭐 하는 거야?
아, 아무리 내가 컨 잘해도 6링 대 8링 못 이기지.
아, 나 씨발.
아, 어쩐지, 씨발.
아, 적당히 좀 해라, 윤중아. 진짜 힘들다.
아, 근데 능력 뽑았잖아요. 아, 또 왜 그래.
뽑았으면 진짜 면상 박상면 확 그냥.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야, 현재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왜 안 나가는 거야, 근데.
아, 설마, 씨발. 최종 변기 뺏기?
아, 졌다.
나는 야구이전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야, 윤중아, 너 5초 남았을 때 그냥 나가. 게임 나가라고.
아, 이전이가 300개 감사드립니다.
내가 2대1
어차피 뺏게 되잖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맞네? 어차피 나오네?
이전아 고맙다. 졌나, 우리가?
아, 씨. 존나 약하네, 진짜, 씨.
아, 근데 왜 안 나가? 우리 벌처 탱크 그냥 공짜로 나오는데?
아, 최종대그 뺏기 같은데, 씨발, 쎄하다, 윤중아.
아, 술 먹고 왔어? 아, 술 먹,
아, 윤중아, 네가 나가면은 배틀 안 나오거든? 그냥 나가. 10초 남았을 때 다 쓰고. 나 분명히 말했다.
그냥 나가서 아예 변수 없애버리기?
나가라고, 그냥. 아예 안 나오게 하라고.
어차피 지금 이겼으니까? 오케이.
아, 어차피
아, 배터리 시키네, 씨.
아, 피곤함이 토스가 떴었어야 되는데.
아, 25개 지어야 되는데, 어떻게든.
개학살 중.
구독이랑 좋아요 알아서 줘라. 구독이랑 좋아요 알아서 줘라.